사실 아는 게 힘이고 아는 것이 공포일 수 있지. 한문철TV 이런 것만 보고 있으면 운전하러 못 나갑니다. 세상에 미친 놈들밖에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아, 이거 운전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. <laughs> 그리고 이제 이 컨텐츠가 끝이 나거나 뭔가 소재가 없어야 되는데 그 소재가 계속 충전되는 걸 봐서는 아, 나도 저런 거를 만나지 말라는 법이 없는데, 이런 식으로 이제 공포에 질리게 되면 뭔가 운전하기 힘들겠죠. 아. 근데 이제 또 요건 봐야겠지. 언론의 행태는 어떤가? 사실 언론이 제일 좋아하는 거는 뭔가요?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것들을 대서특필하는 게 언론의 기본적인 스탠스긴 하잖아. 근데 언론은 사람들을 공포에 질리게 하는 거를 제일 좋아한단 말이지. 그러니까 이제 자극적이고 공포스러운 거를 다루다 보니까 뭔가 세상이 점점 공포스러워지는 어, <laughs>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
시골로 오시면 도로에 있는 차량은 경운기 트랙터 말고는 없어요.
그래서 약간 시골이 무서운 법이지. 그런 길에 차 없다고 이제 갑자기 스피드 레이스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위협적일 때가 있긴 해. 조심해서 운전해야 돼. 시골길이 무서운 건 씨씨티비가 없다는 거지. 아, 또 그렇진 않아. 요즘 시골길도 오히려 관리가 더 안 되니까 씨씨티비 같은 거 엄청 많이 설치돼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씨씨티비가 나를 안전하게 해주진 않아. 그건 이제 사고 났을 때 후처리인 거지. 씨씨티비가 나를 지켜주진 않습니다. 아. 용의자들 잡을 때 용의자들을 어디로 이동했는지 경찰에서 막 하루 만에 발표하잖아. 그게 이제 어떤 식으로 발표가 되는 거냐면 톨게이트마다 방범용 씨씨티비 뭐 아니면 도로관리용 씨씨티비 이렇게 돼 있는 그런 친구들이 자동차 번호를 전부 다 수집합니다. 그래서 이제 나가는 차 들어가는 차들의 번호가 다 수집돼서 그냥 전산에다가 번호만 치면 그 차 경로가 다 나와요. 항상 그걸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이 톨게이트에서 들어가거나 나가는 거나 아니 도로 들어갈 때 과속단속 씨씨티비가 아니더라도 모든 씨씨티비가 그걸 다 수집하고 있거든. 국도에도 다 있잖아 그거는. 그래서 빠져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. 차 타고 만약에 도망 다닌다고 치면 번호만 넣으면 그 차 경로 다 나옵니다. 그냥 안 잡힐 수가 없어. 그래서 차 타고는 절대 도망 못 친다고 보시면 돼요. 한정한 시골로 들어가면 그냥 나 잡아주세요 하는 거고 그냥. 그래서 번호판 가리는 게 벌금이 세고, 번호판 가리면 더 걸려요. 차가 지나갔는데 번호판 인식이 안 돼. 그것도 남아. 그러니까 그게 예외적인 경우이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더 로그에 남아서 나 잡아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냥. 어. 막 이런 방식 있죠. 빛 반사 때문에 적외선 같은 거 반사해가지고 허옇게 나오는 거, 위에 이제 무슨 커튼 내리듯이 이렇게 내려가지고 바꾸는 거, 그 다음에 앞에 대롱대롱 매달아가지고 바람 불면 위로 접혀서 올라가게 돼 있는 거, 온갖 방법 다 있습니다. 필름 같은 거 한 장 붙이는 것도 있고. 그거 누가 실제로 번호판 바꾸는 거 하다 걸렸잖아. 그거 어떻게 걸렸냐면 고정이 잘 안 돼 있어가지고 반쯤 내려와 있는 거 누가 신고해 잡힌 거예요 그거.
우리나라에 차도둑이 있기 힘들지. 우리나라에 차도둑 하면 지티에이 말하는 게 아니고 문 열려있는 차 쏙쏙 골라가지고 거기서 이제 글로브박스 뭐 이런 데 들어가 있는 돈 뺏어가고 뭐 이게 이제 차도둑이지. 지티에이는 우리나라에 솔직히 힘들죠. 아까 말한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. 왜? 너무 금방 잡히거든. 너무 금방 잡히니까 이게 차도둑을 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이제 보통 차도둑을 올리면 어떤 애들이냐면 고등학생, 중학생 애들 차 모는 거 궁금해가지고 남의 차 몰다 걸리는, 약간 그게 이제 우리나라식 차도둑이죠. 빡대가리라 가지고. 차 비슷한 거 뭐야? 우리나라 핸드폰 도둑 없는 거랑 비슷한 거야. 분명히 뭐 있기야 하겠지만 핸드폰 도둑, 차 도둑 있기 힘든 이유가 이 도둑질을 했다가는 잡힌다는 걸 도둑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도둑질을 안 하는 거야. 안 잡히는 걸로 이제 도둑질을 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이제 훔쳤을 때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으니까 이제 도둑이 없는 거지. 자전거 도둑은 왜 리스크가 제로잖아. <laughs> 그리고 이제 자전거 도둑에 대해 인지도 낮아. 왜? 다들 훔치니까 어 자전거 훔쳤네? 그럴 수도 있지. 약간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리스크가 없잖아. 그래서 도둑이 많은 거야. 자전거들도 이제 비콘 같은 것들 이런 거 활성화되면 도둑 없어지긴 할걸요? 비콘 착용 의무화 이렇게 해가지고 지나가는 곳마다 자전거 번호별로 체크하고 이러면 아마 도둑들 많이 사라지긴 할 겁니다. 국가에서 이제 인프라 늘리기 위해서 도둑들 잡겠다 이렇게 하면, 이게 저도 자전거 도둑 맞아가지고 경찰서 가본 적 있는데 엄청 태도가 미온적이에요. 못 잡습니다 하고 그냥 끝나는 식이야. 답답하신 거 알겠는데 거의 잡을 확률이 없어요. 약간 이러고 넘어간단 말이야 그냥. 왜냐면 경찰력도 한계가 있으니까. 개비싼 자전거는 큰 거니까. 자전거 절도랑 조금 궤가 달라. 근데 존나 비싼 자전거도 사실은 이게 추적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적어가지고 잡기 힘들어. 보통은 도둑놈들이 바보 같은 놈들에 잡혀. 중고 장터에다가 그냥 판매하려다 잡히는 거거든. 몇 대밖에 없는 건데 그것도 모르고 올렸다가 잡히고 막 그런 식인 거거든. 잡을 만한 어떤 단서가 별로 없습니다. 훔쳐갔을 때 흔적을 안 남기기 때문에. 그래서 자전거 취미하는 사람들 보면 전부 다 자전거 집안에 보관합니다. 그러니까 약간 자전거에 대한 인식이 무슨 공유 경제 같은 그런 느낌이야. 길가에 탈 수 있는 자전거가 있다, 이거 타세요라고 놔뒀네, 이거 타면 되는구나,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약간 이제 그게 도둑질이라는 인식도 굉장히 낮았다라고 생각하고. 내가 그래서 진짜 존나 궁금해가지고 자전거 중에 이제 안 타서 처분하려는 자전거가 한 대 있었거든. 너무 작아가지고 궁금해서 실험해봤어. 자전거 보관소에다가 그걸 대놓으면 얼마나 사라질까 했는데 사 일 만에 사라지더라고. 일부러 이제 자물쇠도 안 채우고 놔뒀어. 사 일 만에 그냥 사라지더라고. 아, 여기는 자전거 보관소가 아니고 자전거 도난소구나. 어. 그리고 우리 어릴 적에 보면 동네 자전거들이 하나씩 은색 락카칠, 뭐 빨간색, 검은색 막 이렇게 무슨 뭐 위장무늬 에디션 막 이런 자전거들, 그러니까 훔친 자전거들이 락카칠 해가지고 타는 애들.
그거 칠해져 있으면 누가 봐도 훔친 자전거인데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타고 다니더라고. 자전거 판에 있다 보면 자전거 도둑 진짜 별 희한한 새끼들 많아요. 자전거 가게에서 한번 시승해볼게요 하고 막 그거 타고 바로 날라버리고, 그지 같은 자전거 타고 온 다음에 그거 버리고 좋은 거 타고 튀는 막 진짜 미친놈들 많습니다. 어, 보면 아, 이 제정신인가 했을 때 도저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 막 그런 사건들이 진짜 많아요. 자전거는 분실이 아니고 도난이야. 무조건. 자전거를 잃어버릴 순 없어. 그건 도난이야. 저도 잠깐 이제 뭐 사러 들어갔다가 그걸 들고 나른 거야 그냥. 잠깐은 괜찮겠지 하고 앞에 대놓고 나왔는데 나오니까 없어. 앞바퀴 값어치 많이 나가나요? 어, 자전거에 따라 다르죠. 엄청 비싼 거는 뭐 바퀴만 이제 뭐 오백만 원 하는 건데 이제 뭐 그걸 밖에 대둘 리는 없으니까. 보통은 이제 뭐 사, 오만 원대로 이제 끝나는 건데 밖에 대두는 자전거라면. 그런 자전거는 밖에 매둘 리가 없기 때문에 뭐 그렇게 훔쳐가지 못하지. 다 훔쳐가면 모르겠지만. 근데 또 어떤 이득 이런 거보다는 그냥 훔치는 게 좋은 새끼들인 것 같아. 내가 뭐 도둑놈 마음을 이해해서 뭐 하겠냐면은 그냥 훔치는 게 좋은 것 같아, 걔들은. 아니면 이제 뭐 지 자전거 타다가 고장났는데 아 이거 가져가도 되겠지 하고 가져간 거겠지 뭐. <laughs> 그 부품만 따로 살려면 비싸니까 아 이거 뭐 안 타는 자전거 같은데 그냥 떼가도 되겠지 하면서 그냥 어, 루팅해서 이제 고치려고. 학창 시절부터 차 훔치고 볼펜 훔치고 자전거 훔치고 그러겠지. 아 그렇긴 하겠지. 훔치던 새끼들 계속 훔칠 거고. 그러니까 사실 도둑놈 제일 많은 데가 학교야. 참고서 뭐 이런 거 싹 다 훔치잖아 그냥. 체육복 훔치고 쓰레빠 훔치고 게임기 뭐 엠피쓰리 다 도둑 맞잖아 그냥. 체육하러 나왔다 보면 없고. 도둑놈 천국이야 학교가.